오늘 우리가 읽은 미가서 짤막하지만 굉장히 귀한 말씀이 담겨져 있어요. 그리고 예언서 중에 호세아도 있습니다. 굉장히 귀중한 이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그래서 흔히 소선지자라고 말합니다. 예언자들이 미가나 호세아가 무슨 좀 떨어진 그런 예언자란 말이 아니라 받은 예언이 작기 때문에, 반면에 예레미야나 이사야는 대선지자라고 그러죠. 하나님이 그 계시를 엄청나게 이제 예언을 주셔서 대예언, 소예언하지만 레벨에 따라서는 물론 이제 이사야나 예레미야가 전 선배고 미가나 호세아는 그 선배들의 예언을 자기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반복하면서 아주 극심하게 부패한 세속주의화된 그런 이스라엘 사회에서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예언을 하는 겁니다. 우리 문화에는 좀 익숙하지는 않습니다만은 등록이라고 하는 문화는 미국이나 여러분도 미국에 사시니까 유럽에서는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아시아 문화는 친구 따라서 강남 간다 그런 말도 있듯이 그냥 묻어서 가면 된다 이런 문화적인 전통도 있고 해서 그러지만 요즘은 컴퓨터 시대고 AI가 지배하는 문화여서 로그인 등록하지 않으면 아예 사용조차도 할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등록조인이라고 하는 말도 이제 교회에서 심심찮게 오래전부터 이제 사용을 합니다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할 때는 등록이라고 하는 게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십니다. 또 초청을 합니다. 그 은혜의 초청이라고 그러죠. 그 은혜의 초청에는 등록이라고 하는 건 그냥 모두가 다 와서 마시고 살아가라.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예수님의 이 환영과 초청 속에도 보면 너희들 올 때 등록을 해라 이런 말은 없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사야 선지자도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그래서 은혜라고 합니다. 은혜는 베풀어 주시는 거고 우리의 돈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하찮게 여겨요. 참 놀랍죠. 오늘 우리도 비슷합니다. 하나님의 이 넘치는 긍휼의 은혜를 하찮게 여깁니다. 왜 그럴까? 그 공짜니까. 여러분 공짜 싸구려는 별로 가치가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자유롭고 공짜로 차별 없이 베풀어 주시지만 하나님이 요구하는 게 있으세요. 그건 뭐냐 하면 응답입니다. 다른 응답을 갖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초청에서 그 축복의 세계로 들어가기보다는 전부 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세속주의화가 돼버리고 주변 고대 근대 국가의 이방 문화에 흡수해버리고 우상숭배주의자들이 돼버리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세속주의는 참 무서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흔히 이제 사회학의 영역에서는 합리화를 세속주의다 이렇게 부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본주의가 발전하고 산업혁명과 근대화 과정을 이제 거치게 되면 사회나 문화가 합리화가 되고 인권이 신장되니까 당연히 세속주의화가 되니까 종교는 없어질 거다. 이렇게 예견했던 60년대, 70년대의 그런 학자들도 있는데 오히려 오늘날 종교는 더 융성하고 더 발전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합리화 과정이라고 하는 게 세속주의는 아니로구나. 정확하게 말하면 세속주의는 성경에서 말하는 게 가장 정확해요. 우상숭배주의입니다. 여러분, 우상을 숭배하게 되면 결국 자기를 우상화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나에게 너 바른 응답을 하라, 너 나에게 대답을 하라, 이런 것들은 다 사라져 버리는 거죠. 어떤 저명한 하버드 대학에서 교수까지 하셨던 이슬람 학자의 교수님의 글을 읽어보니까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글이 하나 있더라고요. 왜 이슬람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을 비판하는가? 성경에는 참 좋은 하나님 말씀도 많고 특히 자기네가 경전으로 이해하는 코란에는 유대교와 기독교를 성경의 사람들로 존중하라, 이런 귀절도 있고 그래서 자기네는 상당히 유대인이나 기독교인들을 존중한다. 그런데 자기들이 비판하는 것은 실망해서 그렇다. 경전의 사람이고 성경의 사람이라면 그 삶의 자세가 좀 경건해야 되고 좀 그런 좀 면모가 있어야 되는데 너무 세속주의화가 되어서 과연 종교로서 가치가 있나, 이런 말을 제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사람들이 그 진지한 정직한 신앙의 자세를 찾아보기가 어렵다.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내용의 글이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환영, 자비하심에 등록 없이 받아들인 걸 말합니다. 이러한 환영에는 우리가 등록을 하거나 돈을 지불할 이유가 없는 이유가 하나님이 가장 고귀한 희생을 치루었고 하나님의 진실한 사랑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뭐 갖다 붙여야 될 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초대가, 복음과 은혜로의 초대가 이렇게 진실하기 때문에 우리의 응답 역시 진실해야 되죠. 여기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빗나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먼저 사랑해 주셨지만 나는 여기에 바른 인격적인 응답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구나. 이런 차원이 빠져버리면 기독교인들은 너무나 앙상한 세속주의화가 되고 세상 사람들보다 때로는 더 못하고 그런 불행한 인생들이 되어버리죠. 오늘 미가서 6장이 전형적으로 그런 내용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미가서의 말씀이 아주 귀해서 미가서 6장 말씀 전체를 제가 좀 설교를 좀 하고 싶어서 오늘 읽었습니다. 하나님이 너는 나에게 대답하라 그래요. 미가를 통해서 이스라엘아 너 나에게 대답해라. 그 말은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도 대답을 요구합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근원성이에요. 하나님의 본래적인 근원성으로 돌아가는데 그 근원성을 구약 성경에서 가장 소중하게 담고 있는 성경이 신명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스라엘 압제에서 해방시켜서 노예로부터 해방시켜서 완전히 공짜로 얻은 은혜인데, 그리고 토라를, 신명기의 토라를 시내산에서 주셔서 그거 지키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응답하라는 거다. 그게 옛날 이야기가 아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근원성이 되시지만 그 과거에 근원적으로 활동하셨던 그 하나님은 오늘 이 현실의 삶 속에서 그대로 역사하기 때문에 너희들이 여기에서 빗나가서는 안 된다. 이런 내용이 예언자들의 말씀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미가서도 보면 4절과 5절에 보면 출애굽에서 베풀었던 하나님의 근원적인 본래적인 은혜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700년 전 사건이겠죠. 500년 전 사건이겠지만 그게 단순히 지나간 과거의 사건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과거의 하나님은 오늘 살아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이고 미래의 우리 삶을 그대로 인도해 가시는 분이다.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어서 애굽에서 구원하고 시내 광야로 인도하신 그거를 상기합니다. 이스라엘은 수없는 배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백성들을 가나안 땅까지 동행하시고, 이 광야의 교회의 대표죠. 광야의 교회는 오늘 우리의 교회 모습하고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스데반이 순교를 하면서 바로 하기 전 설교 중에 이 광야의 교회라고 하는 유명한 말을 쓰는데, 그러니까 우리 역시 실수도 하고 오해도 하고 실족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또는 예배를 통해서 또는 성도의 교제들을 통해서 위로받게 하시고 세워주셔서 구원의 복된 삶을 향하여 나가게 됩니다. 이게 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죠. 두 번째 예는 하나님이 발람을 보내는 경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거기에는 강한 중간에 모압 족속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모압 왕이라는 사람이 발람을 불렀습니다. 발람은 당대 잘 나가는 점술가죠. 발람을 산 위에 모시고 제사를 드리고 자기네 모압 영토에 들어온 이스라엘 사람들을 저주하시오. 그러면 큰 돈을 주겠다. 그런데 이 발람은 엉뚱하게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기도를 합니다. 발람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준 것은 놀랍게도 당나귀예요. 나귀입니다. 모압 왕의 대령을 받고 가던 도중에 타고 가던 나귀가 주인 발람에게 세 번이나 반발해요. 돌담에 비벼서 발람의 다리를 상하게 하기도 하고 땅바닥에 내동이 쳐가지고 이런 일도 있고요. 화가 난 발람이 막 채찍으로 나귀를 때리니까 나귀가 입을 열어서 항의했다. 민수기 22장과 24장 전체에 나오는 아주 유명한 내러티브입니다. 아주 중요한 내러티브인데, 아니 무슨 짐승이 말을 하나, 원 성경이 무슨 농담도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실는지는 모르지만, 이런 우리가 합리적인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은 부분들은 바로 내러티브로, 성경의 내러티브 속에서 어떻게 이 말씀을 해석해 주는가를 바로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깊은 뜻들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성이나 합리성 가지고 하나님을 알 수가 없잖아요. 믿음의 세계에는 지식과 지혜가 필요하지만 신비한 영적인 세계가 있으니까 이걸 이제 내러티브로 표현하는 거죠. 짐승이 말을 했다는 말은 창세기에서도 나오죠. 뱀이 말을 합니다. 하와에게 유혹의 말을 던집니다. 그리고 민수기에서는 이 나귀가 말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시대에 가면 더 기가 막혀요. 바리새파를 향해서 너희들이 부패하고 세속주의자가 된 인간들이어서 길거리에 돌멩이가 소리를 칠 거다. 이건 더 아니 짐승이 제스처를 쓰는 거에 얘기하지만 무슨 돌멩이가 소리를 지르나 본 우리 예수님도 참 희한하게 말씀하시네. 근데 이 성경 전체의 내러티브 속에서 들여다보면 이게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감람산 내리막길에서 내려오시는데 온무리 제자들이 쫓아오던 사람들이 막 환호를 지릅니다. 찬송하겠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가 있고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 있다. 하나님의 나라는 평화의 나라예요. 우리가 마지막 몸의 부활을 입고 하나님 나라에 드리는 그 예배에 신령한 그 하나님의 나라는 평화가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평화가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이 평화와 영광이 같이 있어요. 평화와 영광은 하나님의 나라, 하늘의 신령한 세계를 표현해주는 아주 소중한 말입니다. 영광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광채가 나에게 비추어지기 시작할 때 나타나죠. 하나님의 광채의 빛이, 말씀의 빛이, 은혜의 빛이 나에게 비춰줄 때 나에게는 평화로 다스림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근심, 염려, 이 모든 것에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마찬가지예요. 성령이 임재하거나 부활의 그리스도가 나에게 임재할 때 하나님은 평화와 영광의 빛으로 나의 삶을 보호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줍니다. 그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보호하기 위해서, 순종도 제대로 하지 않은 이스라엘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방의 점술가의 저주의 입을 틀어막아서 축복의 말씀으로 바꿔놓으신 분이다. 돌멩이가 소리 지를 수 있다 그 말이죠. 예수님이 보시기에. 이런 나귀까지 동원해가지고 하나님은 모든 사랑과 은혜를 다 베풀었지만 놀라운 것은 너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신했다. 하나님을 저버리고 이방 문화에 정신이 없어서 세속주의에 빠져가지고 너 자기 중심주의, 자기 우상숭배주의에 빠져서 너희들은 하나님을 버려버린 자들이다. 지금 이 고발을 미가가 하는 겁니다. 유튜브에서 보니까 어느 기독교 원로 목사님을 비난하는 원로인이 계십니다. 교회를 비판할 수 있고 목사를 비판할 수 있죠. 잘못했으면 당연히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기독교에 대해서 마치 다 아는 사람처럼 그러면서 이제 비판을 하는데, 비판을 한다는 건 참 어려워요. 적어도 대안이 없으면 비판은 못합니다. 신중하게 기독교가 이런 방향으로 가야 하지 않는가, 이런 조언은 여러분 기독교 전체를 샅샅이 다 뒤집고 공부를 하지 않으면 이런 조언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저 자기 짧은 소견이나 자기 개인적인 불쾌한 경험 때문에 비방표로 그렇게 비난하는 언론인을 보면서 참 이런 것들이 오늘 너무나 지독하게 세속주의화가 되어 있다. 거기 나와서 깔깔거리고 낄낄거리고 웃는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이름들이 김미듬, 이다윗, 전부 다 기독교인들이라 그래요. 그리고는 자기네들은 굉장히 고결하고 남을 정죄하면서 기쁨을 느끼는 전형적인 바리새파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이 기독교인들이 세속주의자가 참 무섭구나. 자기 자신도 모르게 너무 깊게 자기 우상 숭배주의에 빠져버리는구나. 이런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우리 모두에게 추궁합니다.
너는 나에게 대답해봐. 너 나에게 대답해봐. 이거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근데 누구를 정죄하기 전에 너가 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대답해라. 이게 지금 미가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평화와 영광을 노래하는 것을 못마땅하게 생각한 바리새파에게 똑같은 말을 합니다. 나의 제자들이 하나님의 평화와 영광을 노래하지 않고 찬양하지 않으면 돌멩이가 소리 지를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을 그 누구도 막아내지 못한다. 나귀가 소리를 지르는 것보다 더한 표현이죠. 나귀는 울음소리나 제스처로 자기 의사를 표현하겠지만 돌멩이는 전혀 이런 걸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돌멩이를 통해서 너 바리새파 너희들보다 하나님의 영광과 평화를 그리고 그 능력을 증언할 수 있는 분이다. 정신 차려라 그 말입니다. 결국 바리새파와 같은 교회와 남을 헛들고 정죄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버려진다는 심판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거 명심해야 됩니다. 오히려 돌멩이가 구원을 받는다 그 말이에요. 돌멩이처럼 버려지고 하찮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오히려 그들을 통해서 남겨진 사람으로 선택해서 구원을 하지 너희들에게, 너희 교회에게, 너의 믿음에 구원이 없다. 그런 엄청난 심판의 말씀을 지금 예수님은 담고 있는 겁니다. 너는 나에게 대답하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믿음의 응답을 요구하시는가? 미가서 6장 8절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답변이 담겨져 있어요. 공의를 행하라. 바른 길을 걸어가라. 두 번째는 인자하심을 사랑하면서 살아라. 하나님이 인자하니까 너희도 세상에 나가서 인자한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라. 세 번째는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 겸손을 가지고 동행하라 그 말입니다. 공의를 행한다. 인자하심을 사랑한다. 겸손히 행한다. 이 삶의 모든 태도는 예수님의 삶 속에 담겨져 있어요. 나는 공의롭게 살지 못합니다. 편견이 심하고 나의 경험을 가지고 절대화를 하는 생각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 관점만 절대주의화를 해버리기 때문에 공의롭게 살지 못합니다. 공의롭게 산다라고 하는 것은 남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인자하심과 짝을 이루어 있어요. 짝을 맞춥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는 용서와 자비로 나타나잖아요. 그러나 나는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지 못합니다. 분노하고 기분 나빠하고 그런가 하면은 겸손한 것보다는 나의 주장과 고집을 내세우고 자기를 변명하고 이런 것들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에덴 동산의 이야기는 다른 게 아니에요. 인간이 뱀의 말을 들었을 때 하나님을 거역했고 자기를 변명하기 시작했고 이른바 이성주의, 합리주의, 세속주의가 속출했는데 이것이 죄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세속주의라고 하는 것은 뭐 하나님이 없어도 나의 합리적인 이상과 판단을 가지고 잘만 살 수 있다라고 하는 무신론을 말해요. 여러분, 교회 안에도 이런 무신론이 넘쳐납니다. 세속적인 가치로 교회의 삶을 다 덮어버립니다. 교회는 주식회사처럼 비즈니스를 잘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 그런 장소로 전락해버립니다. 그러나 교회가 살 때는 주식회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남은 자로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행하는 그런 말씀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갈 때만 생명을 얻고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축복을 얻고 살아갑니다. 두 번째는 인자하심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면서 용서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남을 정죄하지 않는 거죠. 인간의 문화와 역사를 보면 야만적인 사람일수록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에는 매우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거저 베풀어 주시는 공짜인데 그것은 동시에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거다. 이 두 가지 의미가 같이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을 요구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면 너는 그 은혜의 가치를 가지고 세속의 물살을 거슬러서 살아가는 게 너에게 준 영적인 특권이요 보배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거 다 잊어버리고 살았다. 그래서 너는 나에게 대답해봐. 너는 은혜의 가치를 가지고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행하며 살았느냐? 이것이 지금 미가가 하나님의 예언을 가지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사무엘상에 보면 아주 유명한 이야기를 알고 있어요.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어렸을 때 사울과 요나단의 사망 소식을 들은 유모가 어린 아들을 피신시키려고 하다가 실수로 떨어뜨려서 두 발을 저는 절뚝발이가 되고 말았어요. 패망한 왕가의 아들로 남의 집에 얹혀 살며 어렵게 살았죠. 그런데 어느 날 다윗이 그 아버지 요나단으로부터 입었던 은덕을 생각해서 사울의 집안 사람 가운데 생존자가 없는가 찾다가 그 아들이 있음을 알고는 자기와 함께 식탁에서 음식을 먹게 하고 명예를 회복시켜주고 그 집안에 속한 모든 재산을 다 돌려주고 경제적인 안정을 허락해 줍니다.
그런가 하면 원래 사울의 종이었던 시바 그 일가족을 다 그 종으로 주어서 불편함이 없게 해줍니다. 그때 므비보셋이 이런 말을 합니다. 이 종이 무엇인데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사실 다윗은 므비보셋의 아버지 요나단의 도움으로 인해서 생명을 건졌던 사람입니다. 그것을 다윗은 기억하고 살았습니다. 므비보셋 또한 다윗의 은혜를 입고 이 은혜의 가치를 단 한 번도 배신하지 않고 살았던 믿음의 대표입니다. 그래서 성경 전편에는 계속 반복해서 나타나는 게 기억하라. 하나님이 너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 은혜의 가치를 가지고 물살을 거스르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다 헌신짝처럼 버려버리고 살았다. 예수님도 너는 나를 기억하라 그러잖아요. 이 예를 행하고 세상 끝날까지 지키고 행하라. 너희들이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기억 속에 이런 그리스도가 베풀어 주시는 십자가의 은총과 부활의 능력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오늘도 부활의 그리스도는 여러분들의 삶들에 임재하시고 통행하시고 공의롭게 살게 하고 인자를 베푸며 살게 하고 겸손하게 행하게 하신다는 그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언자 미가는 겸손하게 행하라 이야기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은 어떤 도덕적인 자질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자랑할 것이 없다. 이것이 겸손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이란 것은 도덕적인 인품을 말하고 아, 저 사람은 참 훌륭해. 인격적으로 도덕적으로 이게 겸손 아니에요. 세상에서 말하는 겸손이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은혜의 가치를 사는, 즉 영이 가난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가리켜서 성경은 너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행하는 사람이다. 나의 영은 하나님이 주시는 인자하심과 은혜로 채워져야만 복된 삶을 살 수 있어요. 이런 삶의 태도를 성경은 겸손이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의 몸을 입고 겸손하게 오셨습니다. 그분의 삶 안에는 하늘의 보배로운 신령한 은혜와 축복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도 보면 예수, 교회, 하나님 같은 언어와 단어들이 너무나 흔치 않게 제멋대로 쓰여지는 세속적인 말들이 되어버리고 마는데 이 속에 든 진짜 신령한 보배를 놓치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리스도와 더불어 겸손히 행하는 사람들, 그 은혜의 가치를 옮기며 사는 삶 속에 진정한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광채의 축복이 임재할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합니다. 나의 질그릇 속에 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보물을 가지고 살아간다.
여러분 모두가 이런 그리스도의 보물을 간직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귀한 일꾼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미가의 예언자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공의롭게 살아야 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행해야 할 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쏟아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와 그 갚을 수 없는 긍휼을 받으면서도 우리는 은혜의 가치를 가지고 살았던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와 잘못된 합리주의와 정죄와 자기 변명으로 살았던 삶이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부활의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 모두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은혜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원하는 것이요 우리에게 답변을 요구하는 것임을 깨닫게 하셔서 이 믿음의 식구들이 세속주의의 물결이 판을 치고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모습을 찾아보기가 어려운 이 시대에 구원받은 남겨진 자로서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 기도 드립니다. 아멘.